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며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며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라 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에스라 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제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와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걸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에스라 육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 감동적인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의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조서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달려나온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을 어떻게 이루시는지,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 응답받기 위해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장애물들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막힌 길 앞에서 답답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지만 현실의 벽이 너무 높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방해하는 세력을 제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아멘. 다리오 왕에게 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고발장을 보낸 사람은 닷드내 총독과 스달바스네와 그리고 유브라데 강 건너편의 동관들이었던 아바삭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에게 다리오 왕이 선포하는 겁니다. 너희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공사하고 있는 곳을 멀리해라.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너희가 방해자가 되지 말고 멀리 떨어져서 그것을 건축하는데 절대로 절대로 방해하지 말라라고 조서를 내린 것입니다. 이런 다리오 왕의 명령은 단순한 인간의 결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해하는 모든 세력을 직접 처리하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닷드내와 스달보스내, 아바삭 사람들은 성전 건축을 반역으로 치부하고 적극적으로 방해해서 왕에게 고발장까지 올렸던 사람들입니다. 즉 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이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의 조서 한 장으로 그들이 완전히 물러나게 되었을 뿐 아니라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하지 못하도록 왕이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 말씀의 말씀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빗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높은 권세자의 왕의 마음까지도 당신의 손안에 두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이 어떠합니까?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가정에서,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가로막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때로는 가족이 신앙생활을 반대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주변의 이웃들이 우리를 신앙생활 못하도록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모든 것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애굽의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셨던 하나님, 앗수르 왕 산헤립의 십팔만 오천 군대를 하룻밤에 전멸시키셨던 하나님, 느부갓네살 왕으로 하여금 다니엘, 다니엘을 높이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고 계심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에겐 반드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때로는 환경을 바꾸시고, 때로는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며, 때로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길을 열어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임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오늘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아멘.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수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아멘. 다리오 왕은 단순히 방해하지 말라고만 명령 내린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지원하라고 명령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왕의 재산 곧 강 서편 강 건너편 세입 중에 그 건축비를 그들에게 신속히 주어 역사가 중단되지 않게 하라. 즉 그들이 지금 거두고 있는 세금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그들에게 다 대주라, 경비를 다 충당하게 하라라는 명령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건축비뿐만 아니라 제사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까지 구체적으로 나열하며 공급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끊임없이 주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공급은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안정적이며 끊어지지 않는 은혜입니다. 제사장들의 요구대로라는 말씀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정확히 아시고 공급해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날 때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던 하나님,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 떡과 고기를 공급하셨던 하나님, 엘리야 시대에 과부의 기름 그리고 조그만한 가루 한 움큼으로 모든 빚을 갚게 하셨고 그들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 재건이라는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열심을 다하던 유다 백성들과 제사장들에게 이방왕의 국고에, 국고에서까지 비용이 지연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의 통로를 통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어떤 사명을 맡기실 때 반드시 그 사명을 감당할 모든 것들까지도 때에 맞춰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감당하시고 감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겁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리면서 매우 엄정한 경고로 조서를 마무리합니다. 즉 이 명령을 어기는 자는 집에 들보에 매달리고 그 집은 거름더미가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멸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당시에 페르시아 제국의 가장 엄중한 형벌이었습니다. 즉 왕의 조서를 어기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십이 절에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방 왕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 즉 성전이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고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임을 인정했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곳은 그 어떤 대적들도 훼손할 수 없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얼마나 확고하고 변경될 수 없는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에 나의 입에서 나가는 말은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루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확신합시다. 우리 앞에 아무리 큰 방해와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 길을 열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때에 맞춰 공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반드시 성취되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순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전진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방해하는 방해 세력들을 주님께서 다 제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믿음으로 성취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온전히 이 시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을 주장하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성령의 충만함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갈등을 주시옵소서.